3경기 2쿼터. 뭐 한 거야? <laughs> 와!
공중에서 끝나, 공중에서. Nice block. 아우. 약해. 하지만.
아파 아파 아파.
10초, 10초 해결해.
5초야.
와, 씨. 아, 저 형 진짜 이상해, 진짜. 아니, 뭐 다 들어가, 저 자리에서.
재호이 형과는 다른 맛의
그렇지, 어.
소리가 탁.
지금 50살이야, 저 형도.
Shagging, 이거 shagging인데.
그치. 작전 성공.
지금 웨스트브룩 shagging하는
야, 너무 대놓고 심하게 하더라, 근데. 씨.
아, 웨스트브룩 안 돼.
민열이가 슛폼이 진짜 멋이 없구나.
몇 명이야?
민열이.
아, 그래?
레이업은 멋있는데.
아, 반대. 아. Good shot. 동타.
Nice block. 안 돼. 안 돼.
와! 아, 역시.
와, 계속 리바운드를. 스텝 쌓기. 들었다.
와! 진수 오늘 씨.
커리!
와, 날인데? 어.
커리!
좋아한다, 진짜 좋아한다.
진리 진리.
진수, 쟤 완전 애기 같아, 얼굴 보면은.
아, 이번 주 화요일 엄청 못했는데.
진수 저 결혼했어?
아니?
아, 안 했어? 집에서 엄청 귀여워하겠다. 씨, 귀엽게 생겨가지고.
중재 형이 귀여워하잖아.
아, 그래?
안 줘, 안 줘.
사실 옛날에 이게
야, 11점 차이밖에 안 나.
응. 여기 저력이 대단하다니까.
그러네.
3쿼터.
쟤 저기잖아.
야, 씨. <laughs> 가만히 있지.
세운 이것도.
갑자기
정면 갈라 그래 너. 진짜 안 주네 기현이.
아니 승호도 있잖아.
아, 그러네. 아, 진짜 오늘 너무 뛰기 귀찮아.
슛!
와, 와.
동희 해결해.
와우! 동훈이 형 레이업 귀하다.
박미열 데코레이션.
노렸다.
아, 태화 머리 좋은데.
아, 자연스러웠어.
야, 티 안 날 뻔했다 진짜. 아, 그러니까
와, 발에다 패스했어. 발에다 패스했어.
저 정도 돼야지. 아, 미안 미안까지 좋았어.
와,
와, 장군이다, 장군.
4명 있는데.
강자룡.
아, 뭐야?
에이.
와, 진짜 뭐 오락실 게임이야.
아,
띵동보다 더 좋아.
그러게 씨. 요새 띵동보다 잘 노는 것 같기도 하고.
리바운드까지 하고.
맞아.
맞아.
아, 무섭다.
됐다. 아, 까비.
재상이 잘하네.
갑자기 휙 돌아가지고. 세상에 그거 쏠 때마다 짜증나.
되게 슬로우.
네.
사이즈가 슛 조절하기 힘든. 어렸을 때 엄청 그쪽에 사이즈.
싸!
아, 자연스러울 뻔.
아.
친하는 패스도 안 해.
아, 진수팀 2승 안 되는데.
우리 1승 했으니까
저희가 지금 오늘 것까지 해서 3승 하면 이길걸요?
1승 차이야.
아, 우승일걸요?
포기하세요.
코리안, 코리안. 예.
아니 얘네가 오늘 2승해서 우리가 1승밖에 차이 안 나.
예, 예. 아, 그거랑 상관없이 저희가 총 3, 이제 6경기 남은 거거든요. 오늘 것까지.
3승 하면 돼?
예, 예.
얘네는
그러니까 뭐 상관없이 저희가 그냥 3승 하면 여기는 뭐 4승 이상 해야죠.
아,
오늘 일단 1승 1패씩 하는 게 좋잖아, 어쨌든.
네, 그렇죠, 그렇죠.
어.
아, 와, 진짜 저요.
상민이 형으로 살아보고 싶다.
와, 진짜 대박이다.
Oh my God! Oh my God!
이기게 해줄까 이후에.
새로운 자.
팀 다 좋네.
저번 주에 안 좋았어요?
아니, 지금 오늘 다 좋다고.
아니 저번 주에는 안 좋았어요? 저번 주에는 어땠어요? 그래도 좀 근데 저희가 더 좋았어요.
와, 이거는 들어가면 다 들어왔어. 다 들어왔어.
확실히 인원 많은 것보다 한 6명?
감 잡으면
그게 더 맞는 것 같아.
왜?
설마? 와, 진짜 한 30점 넣었어.
아,
와, 진짜
아,
너무한 거 아니야?
너무 싫어, 너무 싫어, 싫어.
와, 진짜. 아, 힙팀에 들어가고 싶다.
아,
상민이 형 플러스 1점 평생 금지.
와, 진짜 점프하기. 아, 점프 안 하고 블락 인정 못해.
아. 여기는 10점 들고 해야 잘하네.
상반야마, 상반야마.
아, 진짜. <laughs> 그러네, 진짜.
<laughs> 영주 형이 억제기였네. <laughs>
그러네.
오?
와. 대세가 기운 걸 보고 그냥 포기했네.
아, 티 안 내려고 영주가 털하려고
<laughs> 아, 태화형이?
대세 기운 거 보고 포기했어.
<laughs> 즐기기로
그치.
아, 즐기기로.
했네. <laughs>
아니야, 2쿼터 몇 쿼터야?
이것도.
2쿼터밖에 안 돼.
아직 몰라.
3쿼터 남음. 3. 오, 넣으면 3점?
두 개, 두 개. 자유투 두 개.
<laughs> 발 붙어지고.
<laughs>
형 이거 2점 1점이에요?
아, 2점 1점.
아니면 2점 1점?
어.
2점 1점.
어, 2점 1점.
두 개, 두 개.
어.
자유투
자유투 두 개.
둘 중에 하나 넣으면 2점.
두 개.
아, 첫 번째 거 2점.
어, 첫 번째 게 2점이야.
아!
아.
아, 진짜.
예. 아, 이게 1점.
누구에게.
아.
아, 넣으면 2점 해줄라 그랬는데.
아.
이러는데 어떻게 이기냐고.
가끔씩 원모 형이 제3자의 벽을 뚫고 이제 바깥에다 얘기를 해요.
원모 이 얘기하려고 일부러 카메라 그쪽까지 왔어.
그러니까 일로 왔어, 일로 왔어.
그러네.
<laughs>
엄마, 네가 해.
아, 왜 얘기 안 했어?
이러는데 어떻게 하냐고. <laughs> 안 쳤어, 이거는. 그 정도는 아니야, 그래도.
나 아까 마지막에
맞고 넣어, 일단 맞고 넣어.
억울해 했어요?
아니.
아, 네.
끝 막판 넣어.
나이스! 나이스 수비, 나이스 수비.
자연스러웠어, 자연스러웠어.
티가 진짜 안 나네.
자연스러워, 자연스러워.
아, 어떻게 저렇게 티가 안 나게 하지?
팀에 녹아들었어.
트래블링. 트래블링 안 되지.
골 안 받았어. 한 명은 원샷, 한 명은
슛! 아, 뭐, 다 저기 맞춰서 넣어.
아, 상민이 형 따라가네.
아, 에이, 우.
앞으로 백보드 1점.
박민열 우.
7초, 7초, 5초, 4초.
나이스 파울. 싸, 싸.
아이, 좋아. 아.
아, 늦었어, 늦었어.
노카운트. 3쿼터, 2쿼터, 2쿼터 끝.